예, 지금 칠곡에서 낚시 가방 이거 나눔하는 거 가지러 왔네요. 이거 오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그분 얼굴은 안 찍겠습니다. 근데 뭐 좀 멀리서 오셨는데 잠깐 있어 보자. 이거 하고 오셨는데 뭘 하나 선물을 하나 드려야지. 요거 내가 요거 하나 드려야 되겠다. 우산인데 요거는 주웠는 게 아니고, 예, 제가 뭡니까, 세차 알바하는 사장님이, 예, 사장님한테 받은 건데, 예, 드려야 되겠다. 멀리까지 오셨나. 그 얼굴은 안 나오게 그렇게 찍겠습니다. 그 뭐 어떤 분들은 뭐 나눔 진짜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저번에 한번 댓글을 한번 봤거든요. 그런 비아냥거리는 댓글, 예? 예, 그런 댓글이 있기 때문에 그 한번 찍어서, 아, 예, 예. 예, 얼굴은 안 나오게 제가 요거 하고, 예.
예, 예.
요거는 하나 오는데 선물 드릴게요.
아, 이거 뭡니까?
요거는 내가 왜냐하면은, 예, 세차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세차 알바하는데 사장님이, 세차 벤츠 사장님인데, 요거 하나 선물 받았는데, 요거 하나 멀리까지 오셨는데 내가 선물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무튼 잘 쓰겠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내 그래도 음료수 하나 사오는데, 이제 사왔습니다.
아, 아니, 그래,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아니.
예, 이거 사왔기 때문에,
취지가, 그거 안 됩니다. 그 취지가 그런, 음료수고 뭐고, 제가 그런 취지로 하면 이거 나눔 안 합니다.
예, 저 사온데 차에 있는데, 안 그래도 이거 슈퍼에 사왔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아무튼 그러면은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거 잘, 요거 내, 바깥에 그거 해놓으니까 조금 그한데 뭐 찢은 데 없고 하니까 요거 좀 닦아가지고 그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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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가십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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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음료수 뭐 사왔다고 뭐 줄락 하는데 저런 거 받으면 안 되죠. 예. 취지가, 예, 무료 나눔인데, 예, 취지가 무료 나눔인데, 예, 나눔하는 데 있어서 뭐, 예, 그게 조금의 어떤 대가라든가, 예, 그런 게 개입하면 안 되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저기 먼저 주차 도로가 놓으니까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은데, 예, 주차 문제도 그렇고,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되니까 맘 같아서는 뭐 제가 오히려 뭐 국밥 한 개라도 대접하고 싶은데, 예, 지금 바쁜 모양입니다. 그리고 주차를 길가에 세워놓으니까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나눔하는 데 있어서 저는 제가 뭐 이걸 뭐 그냥 공짜입니까, 저한테는? 근데 왜 그걸 뭐 제가 올려가지고 어떤 조회수도 잘 안 오는 그런 영상을 갖다가 올리면서 좋은 취지로 하는데 나눔을 진짜 하느냐 마느냐, 예, 그런 식으로 이야기 하시는 분 있는데, 뭐 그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세상에 있겠죠. 있는데 될 수 있으면 좀 그런 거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속상합니다. 뭐 잘하고 괜히 제가 뭐 그런 욕을 얻어먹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제가 왜 그런 욕을 받아야 됩니까? 물론 그런 댓글에 저는 신경을 별로 안 씁니다. 안 쓰는데도, 예, 그런 분들이 종종 있다. 그렇게 보요. 자, 뭐 고물이 또 이렇게, 지금 고물은 이제 이런 마당에 이렇게 그걸 하거든요. 낚싯대가 또, 낚시 가방이 또 저게 하나 있는데, 저거는 제가 나눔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바깥에 막 좀 기스도 좀 있고, 나눔하는 물건들을 막 이렇게 못 쓰는 물건을 그렇게 나눔하면 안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기분상 저런 거, 물론 저런 것도 사용 가능합니다. 예. 저거는 낚싯대는 없고 낚시 가방만 있는데, 예, 조금 기스가 좀 있습니다. 요 바깥에. 예. 혹시나 뭐 나중에 제가 요거 뭐 또 낚싯대가 좀 생기면은 좀 안에 집어넣어서 그거는 조금 나중에 그렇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이거 보시면은 기스가 좀 있죠, 이렇게. 요거는. 예. 그 민감하신 분들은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자, 요거는 제가 나중에 낚싯대가 좀 괜찮은 거 좀 놓으면 안에 집어넣고, 낚시 장비 뭐 찌라든가 뭐 그런 걸 집어넣어 가지고, 예. 예. 뭐 저런 기스로 괜찮다 하시면은 또 모르겠지만은, 예. 그리고 이런 저 부피 큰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예, 될 수 있는 대로 뭐 직거래, 그렇긴 해. 직접, 예. 예. 지금 오시는 분도 이제 대구에서 이제 칠곡이니까 여기서 뭐 한 30분, 한 25분, 한 25분에 30분도 안 걸리네요. 오시는데. 약속 잡고.
자, 집 앞까지 오시는데, 그러고 뭐 제가 갖다 주고 싶은데 차가 없기 때문에 가까운 데는 갖다 주고 싶은데 그럴지도 못합니다. 예. 여기까지, 예, 집 앞까지 오셨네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가져가셔야 되고, 택배 같은 경우에는 택배가 가능한 물건 같은 거는 모르겠지만은 이런 그 부피 큰 물건들을 나누면 직접 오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와가지고 오신 분들은 낚싯대 택배 안 되냐고 하시는데 택배는 좀 곤란하죠. 이 큰 물건 그러고 낚싯대까지 안에 들면 무게가 또 엄청나고요. 예. 그러고 제가 차도 없고 저기 없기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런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하고 이제 댓글 좀 주고받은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택배는 좀 곤란했습니다. 예. 오늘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고물을 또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예. 무시 이렇게 저는 이제 고물을 갖다가 이렇게 모아놨다가 그렇게 또 팔기도 하고 나눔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뭐 날씨도 좋아졌고요. 예, 여러분들 야외 활동도 많이 하시는데 특히 황사 뭐 이런 호흡기 질환 이런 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